하나, 둘, Take It.
Take
안녕하세요, 테이크원입니다. 저희는 지금 이제 서울시에서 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예!
예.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시상식에 가려고 하는데요. 이게 지금 사정으로 인해서 저희가 기관 그 행사 차원에서 저만 <laughs> 가고 지금 부대표인 하울이는 또 조차 못 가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음,
너무 아쉬워요.
이제 다 같이 상을 받는 건데 다 같이 함께하지 못한다는 게 사실 그 다 같이 상 받았을 때 와 하는 게 큰데
그니까. 그니까. 오, 그니까. 우리 상장 받을 때 그 554, 아, 943 처음 그 스타트 그렇게 받으려고 지금 다 짜놨거든요.
음. 어, 그니까 계획을 다 짰는데 19일에 중구에서 서울시청 근처 덕수궁 근처에서 이 복장을 발견하신다면 네, 그 테이크원입니다.
근데 아쉽게 19일. 그것은 테이크원입니다. <laughs>
제가 알기 쉽게 이러고 다니겠습니다.
뭐야 그게. <laughs> 그러면 저희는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 후에 네, 서울시청에서 저희가 또 캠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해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개 부탁드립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사당 청소년 문화의 집의 테이크원에서 <laughs> 테이크원 담당자 박서희라고 합니다.
예, 테이크원. 와,
오늘 테이크원이 상 받아요.
저희의 그 모든 활동을 인솔해주시는 아주 멋진 선생님이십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멋지다고 해주셔서.
<laughs> 아니 왜 그렇게 아이 어색해. 네, 저희는 지금 서울시청, 네, 서울시청에 와가지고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좀 후에 이따 또 너무 큰 상을 받게 돼가지고 활동 1년밖에 안 됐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미리 감사. <laughs> 안녕하세요. 여긴 누구시죠?
저희는 더라스입니다.
누구시? 네, 같은 소속 동아리의 분이신데 오늘은 본선 진출을 하러 오셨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다 모였어 진짜.
아니, 처음으로 보시겠네요, 저희.
예, 그렇네요.
그러네요.
진짜 처음이네. 진짜 처음이네.
저희는 많이 봤는데 저희는 팬이잖아요.
아, 영광입니다.
이 그 Take 1 영상 속 어딘가에는 항상 저희가 있다는 그게 있어요.
예, 뭔가 숨겨져 있어.
네, 항상 어딘가에 있습니다. 이제 그 촬영하신 거 빼고는 촬영 갔던 거 빼고는 다 어딘가에 항상 숨어 있고.
어딘가 있어요. 네. 맞아, 어딘가에. <laughs> 맞습니다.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고마운 팀들이에요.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이어서 한국청소년 수련시설 협회상을 수여받으시는 동아리 대표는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올라올 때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시상은 동아리 경연대회 심사에 참여해주신 차완호 교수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테이크 1부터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수 동아리 Take 1. 위 동아리는 서울특별시와 여성가족부가 주최하고 시립보라매 청소년센터가 주관하는 2022 서울시 청소년 동아리 활동 지원 사업에서 우수한 활동으로 청소년 동아리 문화 발전에 기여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2년 11월 19일 한국청소년 수련시설협회장 김진상 대도 축하드립니다. 네, 여성.
Still dreaming.
받았습니다, 여러분. 받았습니다. 축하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저희를 믿고 따라와주신 분들도 감사하고 욕해주신 분들도 감사합니다. 보란듯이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럼 Take It. 감사합니다.
울어도 돼. 아, 근데 눈물을 떨어뜨리면
야, 눈물로 닦으면 돼. 눈물 닦으면 돼. 눈물 닦으면 돼.
우리 그 초등학생 때 배웠던 책 읽기 자세 있잖아. 이거 이런 걸로 알겠지?
개웃기네. 고생했어, 재빈이. 고생했어. 고생했어. 많이 울어도.
어?
<laughs> 귀여워. 재빈이 뭐 시상식 받아?
보여주지 마. 방송하지 마.
<laughs> 야, 진짜 못됐다. <laughs> 왜? 아이, 이뻐.
연습할까?
아, 귀여워. 연습하자. 마지막까지.
알바하다가 우는 거 아니냐고 이러다가.
<laughs> 마지막까지 연습하자. 좋아.